자, 안녕하세요. 침대인간입니다. 2월 2차 업데이트 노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탈 것의 네 번째 장비 슬롯 등자가 추가됩니다. 등자 슬롯은 마갑, 안장, 편자가 전부 10렙, 10렙, 10렙이 되어야 해금을 할 수 있고, 이걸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강화의 파편이라는 아이템이 50개가 필요합니다. 새로 등장한 아이템이에요. 자, 그래서 등자를 활성화를 하게 되면은 보유 효과로 다음과 같이 얻을 수가 있고요. 가장 주목해볼 만한 옵션들은 공격력, 그리고 MP 회복, 인내, 치명타 피해 요 정도가 될 것 같고, 근원마 방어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우선순위가 밀릴 것 같네요. 등자를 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찬란한 핵을 받거나 생명의 핵을 박는 게 아니라 시간의 조각과 강화의 파편이 들어가는 확률형 강화입니다. 실패를 했을 때 이전 단계로 하락을 하거나 보존을 할 수 있다. 이때 그 강화 성공 확률을 올려줄 수 있는 상승의 기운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개당 20다이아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대 20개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한 번 강화할 때마다 400다이아를 쓸 수도 있겠네요. 자, 그리고 마력의 무기 방어구 강화석 판이 추가됩니다. 이거는 특수 강화석 같은 건데요. 다른 강화 재료보다 성공 확률이 더 높습니다. 순수한 강화석보다 성공 확률이 더 높은 그런 강화석인 거죠. 근데 순수한 강화석 같은 경우에는 1강 또는 2강이 성공할 수도 있지만, 강화석 판 같은 경우에는 2강이 한 번에 성공하진 않아도 성공률 자체가 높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강화석 판을 어떻게 제작을 하냐면 태양의 조각과 함께 강화의 파편이라는 것을 또 추가적으로 재료로 요구를 하는데, 이 강화의 결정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입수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고요. 점검이 끝나게 되면은 강화의 결정이랑 강화의 파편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본 다음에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전설 어빌리티 북 상자 레시피가 추가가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전설 어빌리티 북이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장인 승급서가 있다면 전설 어빌리티 북 상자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장인 승급서 하나가 우리 서버 기준으로 1000다이아가 넘는 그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5개면 5000다이아 이상이란 말이에요. 저도 어빌리티 초감각 북을 하나 들고 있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제발 시간 역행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검이 끝나면. 자, 그리고 이렇게 필요 없는 어빌리티 북을 가지고 어차피 나는 어빌리티 다 있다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만들고 싶은 게 없다 나는, 그러신 분들은 아예 그냥 어빌리티 북을 장인 승급서로 교체해버릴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등자가 등장하면서 업적을 또 이렇게 추가를 했고요. 강화 수치에 따른 추가 효과가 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희귀, 영웅, 전설, 신화 해가지고 각각의 강화 수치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공격 속도를 이렇게 올려주는 식으로 됐고요. 희귀는 15강 이상부터 공격 속도가 추가로 붙고, 영웅은 13강 이상부터, 전설은 12강부터, 신화는 11강부터 공격 속도가 붙어서 총 20%까지도 공격 속도가 붙을 수가 있다. 솔직히 지금 신화 20강 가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언젠가 이런 거를 가능하게 해주지 않을까 싶고요. 방어구의 경우에도 희귀는 10강부터, 영웅은 8강부터, 전설은 7강부터, 신화는 6강부터 이렇게 추가 옵션들을 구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투구, 장갑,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추가 옵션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망토도 강화를 조금만 하더라도 공격 속도가 바로 달라붙는 식으로 패치가 되고요. 영웅 망토 같은 경우에는 5강만 해도 공속이 붙습니다. 모든 피해의 경우 영웅 망토는 8강부터 붙게끔 이렇게 패치가 되고요. 자, 그리고 이동 속도랑 스킬 피해 전투력이 소폭 상향이 되고 치피의 전투력이 소폭 하향 조정되는데 뭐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습니다. 아, 이런 것도 업데이트가 됐네요. 물약 또는 스킬 등으로 인한 HP, MP 회복 수치가 최대 2개까지 표시되도록 조정됩니다. 예를 들면 어둠의 무기 키고 생기흡수로 팼을 때 한 줄 떠가지고 야 이거 어묵 키고 생흡 때리면은 피가 덜 차네 하고 헷갈리게 했던 부분을 피가 회복되는 게 두 줄까지 한 번에 표시되도록 이렇게 조정이 되면서 그런 헷갈릴 일은 이제 별로 없을 것 같다. 자, 그리고 신규 탈 것입니다. 착용 효과가 몹시 이상해요. 명중이랑 치명타가 공존하는 말이라뇨. 이걸 누가 씁니까, 로드나인. 포유 효과도 뭐 쓰레기 같습니다, 이거. 이거는 좀 다이아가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외형이 엄청나게 이쁘면은 그냥 룩달용으로 사는 거죠. 좀 안 좋은 탈 것 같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올인원 탈 것 장비 패키지가 추가됩니다. 11만원에 찬란한 생명의 핵이 무려 25개, 생명의 핵이 45개, 탈 것 장비 선택 상자가 5개. 이거를 우리 서버 기준으로 시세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 대략 25,000 다이아어치거든요. 25,000 다이아어치면은 25만원어치잖아요. 그런 거 치고는 가격이 꽤나 저렴한데 우리 서버가 좀 찬핵도 비싸고 생핵도 좀 비싼 편이라 가지고 그런 게 있고, 이 서버별 시세에 따라 가지고 가격 차이는 좀 있겠으나 괜찮은 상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간 승급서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를 이렇게 돈으로 팔 줄은 좀 몰랐네요. 주간 승급서 패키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승급서 가격의 고점을 좀 잡겠다. 승급서가 너무 비싸지지 않도록 억제를 하겠다. 그런 패키지 같고요. 저는 이거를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어빌리티도 굴려봐야 될 것 같고 해서 저는 이거는 살 것 같고, 이거 11만원짜리는 좀 깊은 고민 후에 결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찬액이 별로 필요가 없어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소환 boosting battle pass가 있는데요. 아바타 소환권 66회, 그리고 빛나는 룬 소환 110회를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참여해서 전설 아바타를 운으로 한번 뽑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버그 수정인데요. 어빌리티 슬롯 4번의 단축키가 적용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이게 수정됐다. 이런 내용 말고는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의 업데이트 노트를 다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실제로 인게임에서 확인해야 될 부분들도 몇 가지 있었다 보니까 게임을 직접 해보면서 또 후기를 한번 남겨보는 그런 영상을 다음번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침대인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